원자력 테마주 가운데 기술력과 실적 기반의 안정성을 갖춘 기업 우진엔텍 주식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우진엔텍은 원자력 발전 설비의 제어 및 보호 시스템을 전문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쉽게 말해 원전의 심장부에 해당하는 안전제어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죠. 이 분야는 진입장벽이 매우 높기 때문에 안정적인 고객 확보와 기술 검증이 필수인 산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 시가총액 약 이천삼백삼십육억 원, 주가 약 이만 이천 원대 원전 테마 중에서도 규모는 중형이지만 기술력 중심의 실적 모멘텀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증권사들은 우진엔텍을 원전 정책 수혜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의 핵심 배경은 두 가지입니다. 일. 친환경 에너지 전환 흐름 속 원전의 재부상. 이. 정부의 원전 확대 정책 및 해외 수출 전략 강화. 전 세계적으로 원전은 탄소 저감, 안정적 전력 공급이라는 두 조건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전략 에너지로 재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트렌드는 우진엔텍의 안정적인 실적 흐름과 매칭되며 주가 모멘텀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진엔텍의 최대 강점은 기술력 기반의 안정적인 매출 구조입니다. 원전 제어 보호 시스템은 정기적으로 유지 보수 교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단순한 단발성 매출이 아니라 꾸준한 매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원전 발주량이 늘어날수록 시스템 교체, 신규 공급 등 사업 기회가 자동으로 증가하는 구조라 정책 산업 트렌드와 가장 밀접하게 연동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단 리스크에 대한 부분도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일. 단기 주가 변동성 존재. 이. 원전 정책 변화에 민감. 삼. 수주 시점에 따라 실적 편차 발생 가능. 특히 원전 산업은 정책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투자할 때는 정책 방향성과 수주 일정을 꾸준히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진엔텍은 단순 테마주가 아니라 기술력 기반의 실체 있는 원전 기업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변동성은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매출 구조, 정책 수요 증가라는 두 축이 투자 매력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다만 주가가 이미 정책 모멘텀을 일정 부분 반영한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실적 turnaround, 신규 원전 프로젝트 수주, 해외 원전 시장 확대 이 세 가지가 새로운 동력으로 작용해야 합니다. 우진엔텍은 원전 산업을 중장기 테마로 바라보는 투자자에게는 매력적인 편에 속하며 단기 매매보다는 실적 수주 기반의 중장기 관점이 더 적합한 기업이라고 판단됩니다.